지금부터 강의할 거는 여기 마인 운동, 마인을 깔아서 연결시킨 다음에 바로 연결시켜가지고 마인 운동 종목을 강의를 할 건데, 이 마인이 프론트 스쿼트 아니면 jerk, 누우면 벤치프레스 여러가지 운동 종목을 할 수 있는 기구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다리 근력, 다리, 다리 근력 강화를 위한 보조 운동, 스쿼트 다음에 다리 근육 보조 운동으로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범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누구 먼저 해?
제가 먼저
어, 나와.
잡으면 되나요?
잡아. 잡고. 프론트 스쿼트 위로 올려. 그렇지. 하나, 내려가. 쭉 올라가. 그렇지. 한 번 더. 쭉 내려. 올려. 자, 이거는 크로스 마인은 경사가 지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지 말고 여기 앞으로 가면서 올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종아리, 종아리도 들어줘야지. 왜 안 들어? 다시 내려. 내렸다가 종아리까지 들어 올려. 종아리까지. 종아리 근육까지. 그치. 그러면 이게 종아리 여기 근육까지 자극이 되면서 폭발력, 폭발력까지 할 수 있게 됩니다. 내려와. 그 다음 오, 어디가? 자, 드랍 다운 하면서 올렸다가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그치. 올리고 내려주고. 자, 이거는 여기 승모근, 승모근부터 다리 근육, 다리 근육부터 해가지고 여기 삼두까지 근육이 다 전부 다 고루고루 자극이 되는 드랍 다운 운동입니다. 내려. 자, 이거는 무게를 안 껴도 어차피 이 바 하나에 삼십 킬로그램 넘기 때문에 이 바까지 하면은, 바까지 끼면, 아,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지? 어, 어.
총 사십삼 킬로그램.
이거 바 하나만, 이 바 하나만 해서 이십 킬로그램. 그렇죠. 올림픽 바까지 해가지고 총 합쳐 사십 킬로그램 해가지고 무게를 안 껴도 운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고생했어. 어, 들어가봐. 다음 나와봐.
네, 성공.
프론트 스쿼트 들어가봐. 아, 내려. 누가 그렇게 올리래? 클린처럼 올려, 클린처럼. 딱 치면서. 아, 다시 내려. 허리 펴고 올려야지. 앉아. 허리 세워. 고개, 고개 천장. 그렇지. 그렇지. 치면서 올리고, 그 다음에 그대로 쭉. 앉았다가 종아리까지 쭉. 그렇지. 다시 쭉.
그렇지. 여기 비복사근까지 완전히 자극시켜주고, 다시. 누가, 누가 내리래? 다시 내려. 올려. 가슴까지 펴줘, 가슴까지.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자, 이제 한번 내리고, 한번 쉬었다가. 힘들어?
예.
힘들다고?
예.
뭔 소리야. 클린은 팔십 킬로그램 싹 써먹고 하는데 뭐가 힘들어?
네.
아니지? 안 힘들지? 어, 할 수 있지?
예. 예.
어, 들어. 자, 드롭 다운 이번에 팔꿈치까지 쭉. 아니, 아니, 수직 올리잖아. 수직 올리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밀면서. 앞으로 밀면서. 다시. 앞으로 밀면서. 약간 경사지게. 그렇지. 종아리 들어, 종아리 들어. 더 당겨, 더 위로 올려. 그렇지. 완전히 더 앉아, 더 앉아야지. 그렇지. 몇 번 했어?
다섯 번이요.
어?
뭘로 했어요?
내려. 자, 이거를 들 때 수직으로 되잖아.
예. 예.
수직으로 되면은 어떤 위험이 있냐면 저게 빠질 수가 있잖아.
네.
그렇지. 빠질 뿐더러 이게 마인을 하는 운동 이유가 뭐야? 다른 자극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 그렇지.
네.
스쿼트는 여기서 수직, 수직 운동이지. 그렇지. 근데 이거는 앞으로까지 자극을 준단 말이야.
예.
스쿼트에서 주지 못한 자극까지 마인에서 자극을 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인 운동을 따로 보조 운동을 하는 거야.
예.
이해했어?
네.
어, 한 번 더 해. 어디 가려고 그래? 들어. 드롭 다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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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앉아. 그렇지. 그렇지. 내려. 자, 어디가 자극이 돼? 어디가 자극이 돼?
종아리요.
종아리랑. 어디? 말을 해. 어디?
다리요.
다리라고 하면 어떻게 알아?
허벅지 앞쪽.
어, 허벅지, 그 다음에 여기 종아리, 비복사근, 그 다음에 또
다리.
팔, 팔 어디? 삼두, 삼두, 여기 뒤쪽 삼두.
예.
그 다음에 또 어디?
없어.
어? 어깨 왜 여기 승모근 있잖아, 승모근. 여기 승모근이 작은 근육이 아니라 승모근이 여기서 여기까지 큰, 큰 근이야, 큰 근육.
예.
알았어?
예.
자, 들어가봐. 다음! 다음 네. 나와. 너 들 수 있어?
네.
네 몸무게인데?
네.
거의 네 몸무게인데? 알았어, 한번 들어봐.
오, 잘 드는데. 내려, 올려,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치. 숨 쉬어, 숨, 숨. 어, 됐어, 그만해. 죽겠다. 그만 내려. 자, 너 똑같아. 수직으로 올라가잖아.
네.
약간 좀 더 밀어줘야 돼, 앞으로.
네.
밀어주면서 올라가지고 종아리 완전히 더 들어주고, 뒤꿈치가.
네.
어, 뒤꿈치 더 들어주면서 가슴은, 가슴 열어주고. 가슴 닫혀있잖아.
네.
열어줘야 돼. 열어줘야지 무게를 버티는 힘 여기 있지?
네.
이쪽, 이쪽, 이쪽이 무게를 버텨준단 말이야. 그리고 팔도 여기서 멈추지 말고 여기 들면은 한번 들어봐. 그렇지. 여기서 손목, 손목 안 꺾이게 조심하고.
네.
내려. 올리고. 그렇지. 어, 죽겠다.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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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자, 좀 쉬고. 좀 쉬고. 너 드롭 다운 해야지.
네.
들어. 네. 피고, 피고. 앞으로, 앞으로 밀어줘야 돼. 자, 그만. 죽을 것 같아. 자, 할 때 너 똑같아. 항상 말하잖아. 들 때 수직으로 올리지 말고 앞으로 밀어줘. 앞으로.
네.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서 여기서 수직으로 들잖아. 수직으로 들면은 똑같아. 하는 의미가 없어, 마임 운동은. 근데 앞으로 밀어주면서 하게 되면은 방금, 방금 오버한테 말했듯이 스쿼트만 해가지고 다리근을 전체가 다 이진 않아.
네.
어, 여기까지 해주면서 종아리까지 해주면서 앞으로 밀어줘야 다른 자극이 가해지잖아. 어, 다른 자극 부위까지 전부 다 골고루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마임 운동까지 같이 해주는 거야.
네.
자, 오늘 운동 이제 다리 근육의 대표적인 스쿼트랑 그리고 마임, 마임을 해가지고 프론트 스쿼트, 그 다음에 드랍 다운까지 해봤는데, 이거는 이제 이걸로 들어서 데드리프트까지 할 수 있는 거고, 들어서 clean and jerk까지 해가지고 들은 다음에 프레스까지, 프레스 동작까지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말고 이제 또 파이프로 우리가 또 만든 게 있어. 길다란 봉 있잖아. 알잖아.
네.
그 봉 끼고 하면은 이제 one arm, one arm press부터 시작해가지고 rowing, rowing 동작이 나오면서 고루고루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다는 게 장점이지. 어. 근데 그냥 프리 웨이트 같은 종류들은 기구가 사용 안 하고 그냥 프리 웨이트 종류를 사용하잖아. 그러면은 운동이 앞, 위, 옆, 뒤 고정이 돼 있어. 이 상태에서 어딜 가든 변하지가 않아. 근데 마인 같은 종류에는 고정이 돼 있잖아. 한 축에 고정이 돼 있지. 고정이 돼 있어서 rowing 동작이나 회전 동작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너네가 자극을 여태까지 받아 받지 못한 근육들까지도 자극이 된단 말이야. 어. 그리고 이거는 마인 종류를 할 때는 근력, 근비대를 위하다기보다는 definition, 근육 선명도, 어, 근육 선명도를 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어차피 나중에 너네 많이 할 거야. 어, 많이 해야지 근육이 늘, 근육이 늘어나면서 운동신경이 점점 발달되게 되면서 너네 치는 중량도 점점 올라가게 되는 거고. 어.
네.
보면 또 여기 데드리프트 쭉 허리 펴고 쭉 일어나면서 여기서 클린, 클린까지 하고 jerk까지 쭉, 쭉 갔다가 세워서 항상 마인, 마인 운동 종료할 때는 수직으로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약간 사선으로. 이해했어?
네.
전부 다 들 때도, 한 손으로 할 때도 그래. 한 손으로 할 때도 똑같이 항상 사선으로 밀어줘야 돼. 회전 운동할 때도. 이해했어?
네. 네.
다리 근력 강화 운동인 스쿼트와 마인을 이용한 이제 그의 보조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